자, 이제 조망권을 알아볼 텐데요. 모든 동의 조망권을 알아보긴 힘드니까 제가 몇 개 동만 찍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형도면과 위성지도를 이용해서 작업을 했고요. 세대 평면을 모두 깔아서 거기에 맞춰서 작업을 했습니다. 일 단지에 있는 백이 동의 사십구 타입을 보겠습니다. 이렇게가 남쪽이 되겠죠. 남향일 겁니다. 삼십사 층 최상층입니다. 이게 오른쪽으로 시원하게 빠져서 보일 겁니다. 고개를 아래로 내리면 오 호선 상가가 보일 거고요. 이쪽에 양재대로가 보이고요. 오 호선 둔촌동역이 이쪽에 있습니다. 조망에는 크게 지장이 없죠. 최상층이다 보니 오른쪽으로 시원하게 빠져서 보일 것 같습니다. 지금 오른쪽에서 이쪽으로 보이는 쪽이 올림픽 공원일 겁니다. 아마 이쪽으로 보이는 쪽이 올림픽공원 맞네요. 올림픽공원 맞습니다. 이번엔 카메라를 옮겨서 이 단지로 가보겠습니다. 이 단지 이백일 동의 사십구 타입입니다. 이백일 동의 사십구 타입 최상층입니다. 앞쪽에 삼 단지가 보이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리면 이렇게 멀리 여기서도 올림픽공원이 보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고개를 아래로 내리면 바로 밑에가 보이고요. 여기 양재대로 보이시죠? 그리고 바로 앞에 보이는 건 삼백육 동입니다. 삼백오 동과 삼백육 동이 보이네요. 왼쪽으로는 삼백십이 동, 삼백십일 동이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 화면에서도 보이시죠? 삼백육 동과 삼백십이 동은 육 미터 정도의 단차가 있습니다. 이제 삼 단지로 가보겠습니다. 삼 단지에서 제일 앞에 있는 삼백팔 동의 사십구 타입입니다. 제일 앞에 있는 동의 최상층이다 보니 시원하게 보이죠. 지금 여기 보이는 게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강동대로가 있고요. 여기는 구 호선 둔촌 오륜역입니다. 그리고 바로 건너편에는 보성중학교, 보성고등학교가 보이네요. 멀리는 여기는 올림픽 선수 기지촌 아파트입니다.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리면 여기서도 올림픽 공원이 보이겠죠. 단지 내부로 들어오게 되면 당연히 앞에 있는 동들이 보일 텐데요. 여기 백이십 동을 한번 볼까요? 이게 삼십오 층까지, 백구 타입에 삼십오 층까지 있네요. 최상층 기준입니다. 당연히 앞에 동들이 보이겠죠. 아, 여기 근린공원이 있어가지고 오른쪽으로 살짝 빠져서 이쪽이 살짝 보입니다. 이게 사이 조망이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건 백이십 동입니다. 백구 타입에 삼십오 층 최상층입니다. 동향을 한번 찾아볼까요? 동향을 찾아보겠습니다. 백십삼 동으로 가겠습니다. 백십삼 동 동향입니다. 오십구 타입이고요. 높이는 십삼 층 최상층입니다. 바로 앞에 있는 백십사 동은 십일 층입니다. 그래서 많이 막히진 않지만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백십사 동이 이십이 층까지 있죠. 그래서 오른쪽으로는 좀 답답해 보일 것 같습니다. 왼쪽 편에 길 건너편에 있는 학교가 한신초등학교네요. 초등학교는 건물이 높지 않을 거라서 개방감을 이쪽으로, 학교 쪽으로 개방감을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 단지를 가볼까요?
사 단지 사백이십사 동의 팔십사 디 타입입니다. 최상층이라서 개방감이 확보가 됩니다. 바로 앞에 있는 동들은 삼십 층, 이십 층이라서 최상층이니까 삼십 층, 이십 층보다는 높죠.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학교는 동북중고등학교입니다. 그리고 멀리 올림픽 선수 기주촌 아파트가 보이고요. 여기서 올림픽 공원은 보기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최상층이라 하더라도 여기 있는 동들도 대부분 삼십오 층짜리가 많기 때문에 올림픽 공원은 살짝 보기 힘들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정면 방향으로는 개방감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사 단지 중에 한 개 더 볼게요. 큰 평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백십일 동에 백삼십사 타입 십팔 층이네요. 앞에 있는 동들이 십팔 층이지만 오른쪽에 있는 동들은 삼십오 층이라 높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보면 조금 답답해 보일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왼쪽으로 이렇게 개방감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쪽 왼쪽을 쳐다보면서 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는 크게 높은 건물이 앞으로 안 생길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광불사라고 절이 하나 있네요. 왼쪽으로 개방된 조망감을 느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아파트들은 층이 높기 때문에 좀 답답해 보일 수는 있습니다. 고개를 아래로 내리면 이렇게 단지 내부가 보이겠죠. 여긴 어린이 놀이터 같네요. 조망권은 이 정도로 하고 이제 일조권을 살펴보겠습니다. 일조권은 오차가 있습니다. 현장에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일조는 그림자가 가장 긴 십이월 이십일일 동짓날 기준입니다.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볼게요. 부지 전체를 바라보면서 일조를 살펴보면요. 이렇게 아침 아홉 시부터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십일 분입니다. 그림자가 길기 때문에 앞동들은 괜찮겠지만 뒷동들은 어, 중간층 정도, 중층 정도로 그림자 간섭이 발생이 되죠. 앞동에 의한 그림자 간섭이 발생됩니다. 이쪽에도 보시면 다 그림자가 다 떨어져 있죠. 그래서 시간이 점점점 흘러서 지금이 한 시 육 분입니다. 그러니까 그림자가 거의 일직선으로 되죠. 건물과 일직선으로 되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이게 몇 동이냐면 백칠 동입니다. 백칠 동은 그림자가 거의 없는데 그 뒤에 있는 백팔 동 같은 경우에는 중층 정도부터 그림자가 떨어져 있죠. 그 뒤에 있는 백구 동이라든지 백십 동에도 그림자가 있습니다. 여기 삼 단지 쪽에 앞에 있는 동들은 당연히 그림자가 없겠죠. 그렇지만 그 뒤에 있는 동들은 그림자가 다 있습니다. 예, 시간이 점점 흘러서 지금은 세 시 이 분입니다. 동짓날 세 시 이 분 정도에도 여기 이쪽에 그림자가 남아있는 동들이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오후 네 시까지입니다. 이제 좀 더 타이트하게 들어가서 일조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아침 아홉 시인데요. 아침 아홉 시에도 이미 그림자가 조금씩 들어와 있죠. 중층, 저층 위주로 그림자가 지금 떨어져 있습니다. 그림자 간섭이 발생되고 있어요. 네, 시간이 조금 더 흘러서 지금이 열 시 삼 분입니다. 해가 어느 정도 올라왔지만 그래도 그림자는 계속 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그림자가 보이시죠? 백십팔 동의 백구 타입 이쪽은 중층 정도에도 그림자가 많이 안 드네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쪽에 백십이 동, 백이십일 동, 백이십삼 동, 백이십사 동은 중층 정도에도 그림자 간섭이 발생이 됩니다. 좀 위로 올라가면 상관이 없겠지만 중간층 정도에도 그림자 간섭이 있습니다. 제가 둔촌주공에서 관심있게 보는 타입은 이 소형 평수인데요. 삼십구 타입, 사십구 타입, 이십구 타입 위치상으로도 지하철역과 가깝고 건물의 형태가 네모난 박스 형태의 높이가 높습니다. 삼십사 층까지 있기 때문에 조망권도 괜찮고 위치적으로 지하철을 이용하기도 편하고 상가하고도 가깝고 층이 높기 때문에 고층으로 올라가게 되면 조망도 괜찮을 것 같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조권도 굉장히 좋게 나옵니다. 그래서 투자를 하시거나 실거주를 하실 분들은 사십구 타입 좋은 것 같습니다. 사십구 타입, 오십구 타입, 팔십사 타입보다는 투자 목적뿐만이 아니고 실거주로도 내가 신혼부부라든지 일 인 가구라면 사십구 타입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조망이나 일조도 괜찮고 위치도 지하철역과 가깝고 상가 이용하기도 편리할 것 같습니다. 삼 단지의 소형 평수를 살펴보면요. 앞쪽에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앞에 있는 강동대로 건너편으로 해서 조망권도 괜찮을 것 같고 보시는 것처럼 일조권도 앞에 있는 동들은 일조권도 괜찮죠. 중층뿐만이 아니고 저층도 일조권이 괜찮기 때문에 삼 단지에서도 소형 평수가 인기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십구 타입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 단지 쪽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단지에도 저기 이백일 동에 소형 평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나머지 팔십사 타입, 오십구 타입, 백구 타입 네, 다양하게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일조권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침 아홉 시부터 이렇게 들어오면 지금 보시면 이백칠 동 괜찮죠. 이백칠 동에 백구 타입 괜찮습니다. 이백오 동에 백구 타입도 괜찮은 것 같고요. 여기도 역시나 이백일 동의 소형 평수지만 사각형의 건물 형태에 삼십사 층까지 있기 때문에 중층이라든지 고층으로 올라가면 사십구 타입, 삼십구 타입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십육 분입니다. 앞에 있는 이백팔 동 일조권 괜찮죠. 저기 있는 이백사 동, 이백사 동도 괜찮습니다. 이백사 동 팔십사 타입입니다. 이백육 동에 팔십사 타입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렇지만 여기 이백구 동, 이백십 동 이런 쪽은 중층 쪽으로도 그림자가 많이 발생이 되죠. 지금 시간은 두 시입니다. 그림자가 좀 많이 떨어지죠. 어, 이백팔 동 괜찮아 보이시죠? 사 단지로 가겠습니다. 사 단지는 길쭉하게 생겼기 때문에 여기 앞에 앞쪽 부분 한번 보고 여기 뒤쪽 부분 한번 보고 두 번으로 나눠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화면을 당겨서 보시면 잘 보이실 겁니다. 아침 아홉 시부터 보겠습니다. 아침 아홉 시입니다. 사백십 동, 사백십일 동 대형 평수인데 사백십일 동 괜찮아 보이시죠? 사백십 동은 사백십일 동에 그림자 간섭이 발생이 되죠. 사백사 동, 사백육 동 높이 올라가야 된다는 거 보이시죠?
사백일 동, 사백이 동, 사백삼 동 다 높이 올라가야 됩니다. 사백오 동, 사백칠 동, 사백십육, 사백십칠 다 똑같습니다. 중층 이상까지는 올라가야 됩니다. 이제, 이제 뒤쪽에 있는 동 사백삼십 동 이쪽 위주로 보겠습니다. 아침 아홉 시인데요. 사백삼십 동에 오십구 타입, 사백이십구 동에 그림자가 떨어져 있죠. 사백이십삼 동, 사백이십팔 동에 그림자가 떨어져 있습니다. 아침 아홉 시인데 이렇게 지금 시간인 열 시 팔 분입니다. 열 시 팔 분인데 사백이십삼 동 그림자 생기죠. 어, 사백이십육 동, 사백이십칠 동도 그림자 간섭이 지금 열한 시 사십사 분인데요. 열한 시 사십사 분부터 그림자 간섭이 중층 정도에 생기기 시작하네요. 사백이십오 동 잘 보세요. 사백이십사 동, 사백이십 동. 음, 지금 시간은 한 시 사십삼 분입니다. 사백이십삼 동에 백구 씨 타입, 백구 디 타입 그림자가 완전히 빠졌네요. 어, 여기 저쪽은 조망도 괜찮고 일조도 괜찮게 양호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사백이십이 동에 백구 타입도 괜찮네요. 팔십사 에이 타입도 괜찮네요. 그렇지만 사백이십일 동은 그림자 간섭이 조금 있고, 사백이십일 동은 저기 저쪽에 팔십사 에이 타입 저쪽으로 가야 되겠죠. 사백이십사 동은 팔십사 디 타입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조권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동수가 워낙 많아서 세세하게 다 찍어서 보긴 힘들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봤습니다. 저기 뒤에 일 단지 쪽에 오십구 타입 키가 작은 동들, 이쪽에 있는 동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동향이기 때문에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일조가. 화면을 당겨서 보겠습니다. 백십오 동부터 십사 동, 십삼, 십이, 십일, 요 맨 뒤에 있는 건 백일 동입니다. 학교 쪽에 그림자 간섭 때문에 높게 못 짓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동은 층이 낮습니다. 아침 아홉 시부터 볼게요. 동향이기 때문에 해가 일찍 넘어갈 겁니다. 해를 길게 보기는 힘들 것 같아요. 지금이 열 시 이십사 분인데요. 층도 낮고 앞에 있는 동들이 키가 높으니까 그림자 간섭이 많이 발생이 되죠. 많이 발생이 됩니다. 그나마 백십이 동, 백십삼 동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나머지 동들은 조금 힘들지 않나, 해를 보기가, 해를 길게 보긴 힘든 것 같아요. 지금이 열두 시 이십 분입니다. 백십삼 동이 그나마 제일 나은 것 같네요. 백십삼 동이 여기 있는 키가 작은 동들 중에는 가장 길게 해를 볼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둔촌주공 재건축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조망권이라든지 일조권은 현장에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일정 부분 오차가 있으니까 현장에서 확인해 주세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